한 번 준 마음인데 그대 어찌 잊을 수 있나, 이렇게 가사가 돼 있던데 이것도 남녀간의 그 상사곡이네요. 제가 오늘 여기서 읊으려고, 아, 낭독을 하려고 어, 준비해 온 거는 삼국지에 나오는 칠보시를 읊었던 조식의 대표작입니다. 본래 에, 삼국지에 나오는 조조는 아버지고 그 아들은 어, 조비 황제가 되었고, 그리고 그 밑에 칠보시를 지은 이 에, 조작은 조식은 어, 또한 어, 아버지가 조조가 어, 황제 자리를 물려주려고 생각했었는데 차라리 그 후에 아들 조비가 좀 더 세상을 넓게 바라볼 수 있는 안목을 가졌다, 이렇게 생각해서 어, 조비한테 황제 자리는 돌아가고, 어, 조식은 유명한 또 그 시대에 아버지 아들 세 사람이 다 어, 거난의 풍걸이라고 부를 정도로 유명한 시, 어, 시인이었고, 조식은 어, 또 어, 유명한 그 당시에 삼국지 시절의 시인이었습니다. 오늘 제목은 지금으로부터 약 천팔백 년 전 삼국지 조조의 삼남 조식 조자근이 읊은 낙신부라는 서사시입니다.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주, 어, 제가 눈으로 봤을 때 좋은 그 사랑의 대목만 좀 발췌해서 제가 오늘, 어, 읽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길지만은 약간의 그 이 서사를 에, 더 말씀을 드리자 보면은 서기 이백사 년 조조가 읍을 함락시킬 때 원소의 며느리인 견씨가 포로로 잡혔습니다. 견씨는 원래 원소의 아들 원희의 아내였으나 조조가 읍성을 점령한 후 황제, 어, 황제의 아들 이 조식의 형 조비가 그녀의 아름다움에 반하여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이 견씨는 황후가 되었는데 다시 그 내부에 에, 다, 다른 후궁이 미움을 받아서 이 여자는 죽었습니다. 아, 그, 그래서 이제, 에, 황제, 황제가 자기 동생이 서로들 왕권을 황제자를 가지고 경쟁을 했기 때문에 에, 서로들 원수가 되었어요. 그래서 자기 견황후는 죽고, 에, 잠깐, 에, 들어오라 그래갖고, 에, 견, 견씨가 베고 자던 베개를, 어, 황제 자리에서 던져주면서 옛다 임마 이거나 가지고 가거라 이래서 자기는 자기가 좋아했던 조식이 또 좋아했던 어, 그 황후의 베개를 빨리 가지고 이, 이 도망쳐서 자기 영지로 돌아가다가 그 낙숫가에서 그 죽은 여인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제 읊었습니다.